드디어 칼 시너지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빠릿빠릿하게 볼 수 있게끔 낙바텀에 소이밀크만 넣고 기본 데미지 일 점 칠오 칼날비 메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사 최대치는 지금 확인된 걸로는 십삼 점 사구고 요루결석은 안돼요. 어? 피맥 먹으면은 데미지 증가. 근데 지금 소이밀크 감소 분량을 못 채워서 데미지가 안 올랐죠? 그리고 피맥은 이빌하트 일 점 오 개로. 아, 게이트 오브 바빌론이라기엔 위에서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지금 칼하고 시너지 때문에 데미지가 십이 점 이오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비가 내, 어, 구름까지 나쁘지 않은데? 이게 이제 내 데미지 비례해서 떨어지는 칼이 있고 비가 있고 그거의 절반만 피해를 주는 게 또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뭐 기본템으로 마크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마크드를 뺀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딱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바람개비 같은 조준점에다 대고 쏘면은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형식, 요런 느낌으로. 연사 나이스. 연사가 십삼, 십삼 점 사구인데 오늘 연사템을 좀 먹어보면서 더 오르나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연사가 높을수록 칼이 더 많이 떨어지는 느낌인데, 아, 계란 까비. 조금 어 유화각 될만한 아이템이 많이 나왔으면 여기다 유도가 될라나? 한번 테스트만 한번 해볼까요? 아, 몬스터가 없다. 위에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아, 유도가 되는 느낌은 없다, 그죠? Q 쓰면 이제 B 추가로 내리는 거. 그래서 뭐 구 볼트나 그런 거 있으면 되게 좋은데. 와, 데미지 센 거 봐. 아이고, 에이플 먹고 왼쪽 눈 데미지 up. 우와, 우와, 대박. 뭐야. 야, 괜찮은데? 쿠키 넣으면은 이게 아마 전체적으로 바뀔 거예요. 전체적으로.
어? 왜 다르지? 이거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칼날비가 내린다 라는 거에 조금 집중을 해볼게요. 무적되는 거. 무적되는 동안, 우와! 뭐야? 대박. 이게 원래 무적되면 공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는 공격이 되네? 무적 쓰고 공격이 돼요. 뭐야? 버그다. 이게 뭡니까? 나이스. 연사. 뼈맥 하나. <gasps> 그죠? 십삼 점 사구 맥스치.
오오삼 넣으면 개판날 것 같네요. 키키윽.
오오삼? 머큐리요? 아닌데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다. 포자. 한번 테스트만 좀 해볼게요. Continuum 넣으면은 그쵸, 아무래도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다 보니까 너무 세서 이게 지금은 일단 테스트가 조금 애매하고. 테라 설마 돌 떨어지면 안 되는데? 다행이다. 휴. 자, 데미지 일업에다가 배수가 영 점 오 배에서 두 배 사이로 데미지가 랜덤으로 나가고 맵을 뚫을 수가 있어요. 오브젝트를 이제 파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파괴가 안 되지? 칼이라 그런가? 맵도 안 뚫리네? 어쨌든 나쁘지 않다. 야, 일단 무적하고 나서 칼 빼면 아마 돌 떨어지지 않을까요? 아, 돌이 안 떨어지네? 비가 내리네요. 예. 그거는 조금 아쉽다. 아직 별자리까지는 시너지를 다 못 본 것 같아. 지금 이제 뭐 진짜 하루 이틀 만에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 매번 아마 바뀔 것 같아요, 이 캐릭터는. 야, 일단 무적 쓰고 이게 되는 게 사기다. 기본 공격 형식이 아예 달라가지고 공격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gasps> 공중에다가, 그리고 이 캐릭터가 이렇게 못생겨졌지? 내려가서 해도 되겠다. 그니까 돌까지 내릴 거야 아마. 저 캐릭터 아마 테라 때문은 아니고. 어? 레버 이게 기본 모습이네? 자, 그거 얻어야 돼요. 먹티카드. 어, 뭐야? 가만히 있는데 레버가 차네? 이게 지금 공격 중인 걸로 그거 돼서 그런가 보다. 눌러놓으면 이제 레버가 알, 알아서 차네요. 자동으로 나가. 이거를 내가 원할 때 쏠 수가 없어. 알아서 나가버리네. 그리고 공격키 안 누르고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비가 멎기는 해요 또.
마크드 때문일 수도 있고, 근데 마크드를 빼도 이게 달라지는 게 없긴 하더라고요. 와, 미쳤다. 조디악 랜덤 별자리 효과. 어? 리본 나쁘지 않겠다. 아, 리본 어디 갔죠? 아, 묻혔네, 머리카락에. 레버는 일단 뭐 뺄 수가 없으니까. 어, 이거 있네. 아, 원래 마크드 있으면 자동 충전이에요? 마크드 잠깐 빼볼까? 아, 그러네. 마크드를 빼면은 자동 충전을 안 하네요. 이 친구가 이제 마크드를 기본으로 갖고 있는데 마크드가 없어도 뭐 딱히 달라지는 건 아마 사거리랑 저거겠죠? 연사? 뭐 빼도 무방한 것 같아. 언브레이크가 뭐예요? 잠깐만. 혹시 여기 뭐 구 볼트나, 아, 아깝다. 조금만 돌려볼게요. 어? 키퍼 주머니. 아, 나뭇잎. 아, 안 뜬다. 아, 아깝다. 나뭇잎 한번 테스트 해보자. 자, 쏘고. 아, 안돼, 안돼. 그러니까 쏘고 가만히 있는 건 돼. 근데 이게 가, 그냥 계속 가만히 있으면 이게 비가 안 내리거든요? 왜 계속 내리지? 나쁘지 않네, 나뭇잎. 바람개비, 그러니까 조준점을 움직일 순 없는데 뭐 계속 내리네? 뭐지?
Gone. Just get over it.
신기하네.
What do you mean it's gone?
일단 칼하고 시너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죠?
Spent our savings.
데미지가 아까 십이 점 오로 나갔으니까 배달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몇 배지? 십이 점 오니까 열다섯 배는 아니고 육, 팔 아닌데? 어, 계산이 안 된다.
He's self-destructive and disturbed, just like his father. Look at who he has to look up to.
칠? 일곱 배인가? 아닌데? 아무튼 배수가 된다.
Shut up! Just keep pushing me like this. I'm leaving.
Good.
레버에 테라가 된다고요?
We'll be fine without you. Abandon us like he abandoned himself.
아, 레버 데미지에?
어, 잠깐만, 왼쪽이잖아, 바보야. 어? 아, 황방전이구나. 어? 여기 오른쪽? 와, 대박. 찾기 힘드네.
You need to repent. You need to confess your sins and become saved. Let his light inside you cleanse your soul.
You are insane. You are taking this too far.
아, 잠깐만, 나 왜 체력 왜 닳고 있지? 이게 쓰면 되는데? 아, 근데 여긴 또 없네?
Pray for your salvation. Come, pray with us, Isaac.
크, 진짜 세긴 하다. 옛날 그 진짜 아담의 뼈 있죠? 그거 보는 느낌이야. 아담의 뼈가 참 사기였는데 이제 떠나버렸지.
Where are you going? Wait!
아쉽게도 비 내리는 브로큰 하트는 어, 구볼트가 없어가지고 그렇게 많이는 못쓰고 최대한 세 번 쓰겠네요.
You, your son needs you.
네, 중첩돼서 칼 꼽는 거.
Please don't leave us.
그게 레버가 아니었는데 뭐였더라? 알파팩이었나 뭐였나? 로스트 앤 포가튼이었나? 이 기억이 안 난다. 사거리는 굳이 필요 없을 거고. 아마 진짜 어? 왜 안 써져? 아, 쓰고 나서 쓰고 나서 눌러야 돼. 누르고 쓰면 안 되네. 하나 배웠다. 아, 네, 너무 세다 이거. 대나무 헬리콥터는 조금, 아, 이제 익숙해서 대나무 헬리콥터 다 피한다, 그죠? 옛날에는 많이 맞았는데 한 대도 안 맞네. 자, 여기서 바로 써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한 번 쓰면. 야, 이게 진짜 대박이다. 어, 진짜 비 내리는 소리가 약간 들리네. 신기하네. 칼, 칼이 꽂히는 소린가? 아이고.
아, 여기다 사 점 오 볼트가 진짜 좋았었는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쓰면은 요렇게. 아, 뭐야. 아, 됐다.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지. 그렇지. 그쵸. 알트 삼손으로 단련이 좀 됐어. 도그마 헬리콥터 피하는 게 제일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숙련도가. 아이고, 이걸 가버리네? 나이스. 자, 이제, 이제 여기서 비 한 번 더 내리면 이제 삼 스택. 이게 최대긴 한데 더 할 수는 있는데 구 볼트가 없어서. 아이, 안 죽지. 이걸로 죽으면은 바보예요. 데미지는 조금 딸린다. 어쨌든 일단 알트메이 패치가 어젠가 오늘인가 됐는데 현재 오늘 플레이하는 기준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